변화의 능력은 거기에 있는, 동질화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사랑은 대가 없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내 존재의 가치는 예수님의 희생만큼 큰 거잖아요. 나의 무게는 예수님의 무게만큼 나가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노예를 사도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성공이라는 게 뭘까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내가 성공적인 인생이 될까? 그래서 성공을 위해서요, 자기 개발 무지하게 많이 하죠. 네. 자기 스펙 쌓는데 엄청난 노력을 하고요. 그래서 내가 뭔가 갖추어지고 내가 대단한 존재가 되어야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거든요. 아, 이것은 서구 사상에 너무 우리가 노출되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서구 사회에서는 성공의 개념을 내가 어떤 존재가 되느냐, 얼마나 우뚝 서느냐, 얼마나 실력 있는 사람이 되느냐, 거기에 성공의 그 척도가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서양 그림들을 보면요, 뭐 인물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사람 인물이 딱 있고 그 뒤에 배경은 아주 흐릿해요. 그 뭐 모나리자도 보면요, 완전히 그 모습만 있죠. 근데 동양화들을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그, 그 동양화를 보면요, 인간이 자연 속에 조그만 존재로 있고 산과 강과 다 조화를 이루고 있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어, 그동안은 성공의 개념을 내가 두각이 되고 다른 사람을 낮추고 뛰어날 때 성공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서구 사상 체계, 이 철학 체계 속에서는 계속 전쟁이 나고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남보다 더 뛰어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이후에는 그것이 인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제 동양의 사상, 가치 사상을 이제 다시 한번 도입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관계론적인 측면에서의 성공이에요. 그러니까 서구 사회는 존재론적, 내가 어떤 존재가 되느냐가 성공이지만 동양에서는 얼마나 관계를 줬느냐. 그래서 뭐 동양 철학에 보면 유교나 이런 게 다 보면은 남과 예의를 지키고 남을 배려하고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관계 차원에서 성공의 여부가 결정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빠지면 문제가 심각해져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거죠, 사실은. 그 두 가지를 완전하게 보여주신 가장 위대한 성공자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은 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존재론적으로 그분만큼 위대한 게 없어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생의 목적, 위대함이 어디 있느냐? 누군가를 섬기는 데 있는 거예요. 관계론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위대한 이유는 존재론적으로도 너무너무 위대하지만 관계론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쉼을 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유명한 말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위대해요. 도대체 기독교가 바울의 종교인가 예수의 종교인가 헷갈릴 정도로요. 네. 바울의 모든 신학이 기독교 신학의 핵심이 되잖아요. 네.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인물이 되었을까? 오늘 이 빌레몬서를 보면은 바울이 왜 이렇게 위대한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의미의 성공, 그 방법, 도대체 뭐가 성공이냐? 이 모든 것을 오늘 완전히 체인지하기를 바라요. 정말 위대한 성공은 어떤 것일까? 자, 노예를 사도로 만드는 이 바울의 놀라운 능력. 무엇이 다른 사람을 그렇게 위대하게 했고 그렇게 쉬게 했고 그렇게 갇힌 인생으로 바꿨을까? 바울이 어떤 사람이길래? 궁금하시죠? 네, 첫 번째 아주 중요한 원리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요. 동질의식. 한번 따라하세요. 동질의식.
동질의식.
여러분, 바울의 위대한 점은 뭐냐면 정말 다른 사람 누구를 보든지 동질감을 느끼는 거예요. 네. 접근하는 게, 인식하는 게 그래요. 그래서 오늘 그 빌레몬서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자기를 표현할 때요, 내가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이렇게 표현해요. 여러분 지금 어, 자기의 권위를 내세우고 부탁을 할 때요, 로마 시민인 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지금 오네시모를 소개할 때요, 나도 죄수 아니냐, 나도 갇힌 자가 아니냐, 여기에 갇혀있는 오네시모를 위해서는 이게 편지하는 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자아인식은 뭐냐면 지금 자기 앞에 누가 있느냐, 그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자기를 그와 동질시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한번 이 오네시모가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편지를 쓰는데 나는 죄수인데 죄수인 우리 오네시모를 위해서 너에게 한다, 이런 말이잖아요. 네. 여러분 세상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킬 때요, 절대로 우월의식을 갖고 있으면 세상을 바꿀 수가 없어요. 네. 누구를 만나든 죄인을 만나건 악인을 만나건요, 내가 그 사람과 다를 바 없다는 동질의식을 느끼게 하면요, 그 사람이 변화된다니까요. 마음이 활짝 열려버린다니까요. 여러분 오프라 윈프리 쇼 알죠? 네. 그녀가 어떤 책을 소개하느냐, 무슨 이야기를 한마디 하냐에 따라서요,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하고 그 분야의 사업이 완전히 망해버리기도 하고 네. 가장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어, 그 방송인 중에 한 명이잖아요. 네. 그녀의 힘이 어디서 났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됐을까요? 백인 절세 미인입니까? 아니잖아요. 네. 학벌이 뛰어납니까? 아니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영향력이 있나는 거예요? 오프라 윈프리의 가장 위대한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동질의식이 뛰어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초청한 사람을 딱 그 만나서 인터뷰를 하거나 방송을 할 때요, 만약에 그녀가 어렸을 때 성폭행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절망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방송에서요, 눈물을 같이 흘리면서 내가 십 대 때 당신처럼 성폭행을 당했는데 얼마나 아픈지 내가 이해를 한다고, 자기 폭로를 통해서 그 사람과 완전히 동질감을 느끼니까 전 세계 사람이 울어버리는 거예요. 그 영향력이라는 게 대단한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 위대한 이유는 뭐냐면 누구를 만나든지요, 자기 뛰어남 우월한 것을 드러내지 않고요, 자기가 얼마나 그 사람처럼 천한지 보잘것없는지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유대인을 만나면 유대인처럼, 이방인을 만나면 이방인처럼, 노예를 만나면 노예처럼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모든 사람과 같아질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위대한 능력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놀라운 점은 뭐냐면 사람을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테크닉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심으로 하는 이야기예요. 왜 그럴까요? 오네시모를 보면서 오네시모 너 죄인이잖아? 그러나 너만 죄인이 아니야. 나도 죄인인데. 자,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사랑하셨어 라고 말할 때 오네시모 뭐라 이렇게, 무슨 사도님이 바리새인이고 가말리엘 문하생이고 얼마나 훌륭한 분인데 무슨 죄인이에요? 그럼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오네시모, 솔직히 말하는데 내가 스데반이라는 성자를 돌로 쳐 죽였거든. 내가 무수하게 많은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는 바람에 너무나 많은 애들이 부모를 잃고 지금도 울고 있거든. 그 아이들의 슬픔을 생각하면 내 죄를 어떻게 하겠니? 오네시모, 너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지만 너 살인했어? 너 때문에 사람들이 감옥에 갔어? 그렇지 않잖아. 오네시모, 너보다 나는 더 큰 죄인인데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하셨단다. 그러니까 너도 사랑해. 그리고 편지를 쓰니까 정말 내가 갇힌 자 중에서 나은 오네시모, 내가 갇힌 중에 똑같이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과 힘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발 세속적인 아줌마의 태도를 버리세요. <laughs> 친구들 만나면 꼭 잘난 척 하잖아요. 나는 너와가 달라. 내 아들은 너 자식과 달라. 명절에 이번에 어땠어요? 어, 내 아들 이번에 대학 어디 합격했어? 뭐 이래버리면, 아니 학교 못한 애가 있는데, 그 가족 중에 가슴 아픈 사람이 있는데 그런 이야기는 안 해야죠. 오히려 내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해야죠. 그래야 그의 마음이 열리고, 야, 저렇게 힘든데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구나 하면은 나도 예수 믿어야겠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 변화의 능력은 거기에 있는, 동질화에 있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세상과 다르다. 지금 기독교가 미움을 받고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지 잘났다는 거예요. 세상은 죄인 취급하고요. 사탄은 물러가라고 맨날 그러고요. 자기 혼자 의로워지는 거예요. 그것은 근본이 잘못된 거예요. 사람이 위대하고 크다는 것은 동질화의 폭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 달라져요. 네. 여러분, 예수님이 위대하십니까? 왜 그분이 위대하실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과 자기를 동일시 여겼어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죄인의 가운데 못 박혀 죽으셨어요. 죄인의 하나처럼 죽으셨고 죄인의 친구가 되셨어요. 예수님은요, 죄인과도 동일시 여겨지고요, 하나님과도 동일시 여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세상을 감동시키는 위대한 분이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가, 그것은 동질화의 폭이 큰 거예요. 예. 굉장히 고관대작을 만나도 주눅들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뭐 당당해야죠. 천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을 만나도 나 너보다 의로운 거 하나도 없어. 너가 알지 못하는 더 큰 죄가 내게 있는데 뭐 나는 너와 같아. 그런 사람이 영향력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누구를 만나도 당당하길 바래요. 예, 기죽을 거 없어요. 교만할 것도 없어요. 동질화의 폭, 그것이 오네시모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바울의 능력이었던 거죠. 두 번째, 어떻게 이렇게 위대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을까? 그것은 사람의 가능성을 열어놓는 그 열린 마음에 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이 사랑의 눈이 필요해요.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오네시모에 대해 소개를 할 때 감옥 안에서 낳은 내 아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은 어, 놀랍게도 어, 사랑하는 형제 중 하나로 영접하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그 다음에 가서는요, 나를 영접하는 것처럼 영접하라 그래요. 아니, 로마 시대의 노예를 내 아들로 인정하라 그러고, 그 다음에 좀 있다가는 뭐요? 사랑받는 형제로 여기라 그러고, 아니야, 그 정도 갖고 안 되겠다. 너가 나를 영접하는 것처럼 영접해라. 빌레몬의 스승이거든요, 바울이. 근데 자기 노예를 뭐처럼 영접하라고요? 나를 너 스승처럼 영접해라. 이게 기독교다. 이게 복음의 세계다라는 거예요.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위대함이에요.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대하실 때 그 놀라운 특징이 뭐냐면요, 모든 사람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가장 천하고 멸시받는 자를 택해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아, 루이스 마차도라는 사람이 있어요. 베네수엘라의 아, 지능개발 담당 장관이에요. 별 장관이 다 있죠. <laughs> 지능개발 담당 장관인데 이 사람이요, 그런 이야기. 나는 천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모든 인간은 다 똑같다. 지능은 차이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걸 입증을 하는 실험을 해요. 어, 아마존 밀림 같은데 거기서 원시 밀림에 있는 문명을 전혀 접하지 못한 서른다섯 명의 아이들을 데리고 와요. 그래서 일본의 유명한 어, 그 바이올리니스트를 초청해갖고 언어도 안 통하고 음악에 대한 이론도 안 가르치고 바로 바이올린을 가르치게 해요. 그리고 불과 몇 개월 안에 그 아이들이 베토벤이라든지 뭐 유명한 곡들을 청소년 국립 오케스트라와 함께 협연을 할 정도로 탁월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에게는 아무리 천하고 못 배운 것 같아도요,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들을 지음받았기 때문에. 기회가 없을 뿐이죠. 그 가능성을 열어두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 가능성을 바라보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랑, 그것이 사람을 위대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 바울은 오네시모 노예에다가 죄인인 그 상태라면요, 폐인이 된 상태거든요. 희망을 안 갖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바울은 포기하잖아요. 얼마든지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었던 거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제자들이 배신하고 도망갈 걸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그런데 이후에, 이후에는 너가 나를 따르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인정해 주셨죠. 이제 세 번째, 정말 위대한 인생, 사람을 변화시키는 성공적인 인생이 되는 가장 중요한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놀라운 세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놀랍게도 대가를 치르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그 인생이 바뀌는 것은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사랑은 대가 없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어떤 것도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가치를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가 귀한 이유는 자녀를 위해서 그동안 눈물로 기도하고 고생하고 기저귀 갈아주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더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의 존재 자체가 다른 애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그 아이가 귀한 게 아니에요.
내가 엄청난 사랑을 쏟아 부었기 때문에 귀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생텍쥐페리 어린 왕자에 보면은 자기 별에 장미꽃 한 송이를 키웠죠. 네. 그 장미꽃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지극정성을 다하죠. 바람을 막아주고 벌레도 잡아주고, 아, 그 다음에 그 유리 뚜껑 같은 거 덮어주잖아요.
유리, 유리 뚜껑 같은 것도 만들어서 막 그러잖아요.
바람 막아주잖아요. 그리고 물도 주고 바오밥나무 뭔가 너, 너도밤나무가 다 뽑아주고, 제일 힘든 것은 그녀의 투정을 들어주는 거였어요. <laughs> 그렇게 불평을 하는데 다 들어줘요. 근데 결국은 너무너무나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느낀 거예요. 계속 투정을 하니까. 그래서 그 장미꽃을 위해서 굴뚝 청소 뭐 다 해준 다음에 떠나잖아요.
네.
나중에 지구라는 별에 도착하잖아요.
네.
그때 사막을 지나고 한 정원에 들어갔더니 꽃이 오천 송이가 넘는 게 있는 거예요. 똑같은 장미꽃이. 너무 충격을 받잖아요. 이렇게 흔하고 많은 것 중에 하나였다니 하면서 낙심해서 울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쳐서 나갔더니 사막에서 사막 여우를 만나잖아요. 그 귀여운 여우를 만났는데 여우가 자기 좀 길들여 달라 그래. 길들이는 게 뭐냐 했더니 관계를 맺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냐 했더니 너가 일정한 시간에 조금씩만 다가오래요. 그냥 갑자기 다가오면 놀라서 도망가니까. 아무 때나 나타나면 내가 마음 준비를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사귀었어요. 친해졌는데 어느 날 여우가 이제는 헤어질 시간이 됐대요. 그러니까 어린 왕자가 그러면 왜 슬프게 나를 길들이라고 했느냐 그랬더니 모든 게 달라졌어. 너를 사랑하면서부터 달라졌는데 예전에는 저 들판에 있는 많은 보림 물결을 보면서 왜 저 쓸데없는 걸 만들었을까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것만 보면 행복하대. 너의 노란 머릿결이 생각나니까. 옛날에는 하늘에 별을 볼 일이 없었는데 이제는 별만 보면 너무너무나 기쁘대. 왜냐하면 저 별 중에 어디엔가 어린 왕자의 소행성이 있을 테니까. 땅을 봐도 하늘을 봐도 다 행복해졌다는 거예요. 자, 이제 네가 정원에 갔다 오면 그 비밀을 알 거야. 정원에 가자마자 어린 왕자가 깨닫고서 외치잖아요. 너희들은 내 꽃과 달라. 너희들을 위해서 바람을 막아주고 또 벌레를 잡아주고 물을 주고 청소해주는 사람이 없잖아. 내 꽃은 내가 정성을 다했고 내 시간을 들였고 내 눈물을 들였기 때문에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가장 소중한 거야. 여러분 보세요. 그런 이야기를 외치고 나서 신이 나서 돌아오니까 여우가 그런 말이에요. 이제 알겠지? 정말 소중한 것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보아야 해. 봐봐, 모든 것이 달라졌잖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사람이 가치 있어지는 건요, 내가 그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쏟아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오네시모는 바울의 그 헌신적인 사랑 때문에, 대가를 치른 사랑 때문에 완전 인생이 바뀌는데, 바울이 빌레몬서에 보면은 빌레몬에게 편지 쓸 때 그래요. 혹시 그가 너에게 빚진 것이 있느냐? 내가 다 갚겠다.
그것 때문에 오네시모가 충격을 받는 거예요. 내가 뭔데? 왜 내 빚을 바울 선생이 다 갚게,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인생이 바뀌고 가치 있는 인생이 되고 사랑받는 확신을 갖는 게 뭐냐면, 죄는 내가 짓고 악은 내가 행하고 빚은 내가 지고 주님이 보배로운 피를 흘려서 다 갚아주셨거든요. 나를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렀거든요. 내 존재의 가치는 예수님의 희생만큼 큰 거잖아요. 나의 무게는 예수님의 무게만큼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존귀한 자냐는 거예요. 얼마나 내가 위대한 존재냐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보여주고 있는 게 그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게 아니라 너가 빚진 것 내가 다 갚을게. 대가를 치른 사랑 때문에 인생이 위대하게 바뀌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진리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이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요, 너무 개구장이어갖고 어, 그 말썽을 많이 피웠어요. 뭐, 여러분 저 생긴 걸 보면 알겠지만 얼마나 말썽을 많이 피웠겠어요. 예를 들어서 옆집 아줌마가 그 수제비를 끓여갖고, 예, 근데 그 옛날에 너무 가난해갖고 부뚜막 하나에 한 가구예요. 그러니까 한 방이 한 가구예요. 그 부뚜막 거기에서 뭐 이제 그 수제비 같은 거 끓여서 동사무소에서 받아서 먹는 그, 그런 걸로 먹고. 그런데 그 아주머니가 저한테 아주 못되게 많이 울었거든요. 제가 나, 말썽을 많이 피운다고 맨날 저를 혼내라고 아버지한테 이르니까 아버지한테 맞는 게 제 일이었어요. 제가 그 아줌마가 얼마나 미웠겠어요. 근데 어, 또 아주머니가 일러갖고 또 맞고 있는데 아주머니가 잘 됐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깡패 안 되게 더 때리라고 막 그러잖아요. 제가 얼마나 약이 오르겠어요. 예. 근데 엉엉 우는데 어머니께서 야 이놈아, 맞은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우냐, 빨리 가서 연탄불 갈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연탄불 이렇게 가르다가 보니까 복수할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그 연탄 제가 갈 때 어떻게 해요? 위에 거는 밑에다 놓고 새 거 놓고, 그 다음에 위에 하얀 거는 불빛, 불이 약간 있지만 버리잖아요. 그걸 들고 옆집 아줌마 뚜껑 열고 수제비에다 넣어버린 거예요. 보글보글 난리가 나잖아요. 그럼 나는 이제 도망가서 이제 귀를 기울이고 있는 거예요. 조금 이따 아주머니가 나왔다가 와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동찬 이놈 새끼 때문에 못 살아. 그 아주머니 예언의 은사가 있나? 어떻게 알지? 어떻게 내가 한 짓인지 알까? 그때부터 나는 이제 걸음만 날 살려고 도망가는데 <laughs> 막 도망가는데 갑자기 다리가 허공에서 움직이는 거야.
씨씨티비 있었던. <laughs>
그 애가 도망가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아버지가 뒤따라와서 든 거야. 그래도 방비자로 두들겨 맞는데 얼마나 아팠는지 잘못 맞아갖고 전신이 마비돼갖고 입만 움직이는 거야. 아이고 나 죽어 나 죽어 이럴 정도.
아우.
그렇게 말썽을 많이 피웠어요. 그런데 제가요, 남한테 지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팽이치기를 하는데 에, 정말 열심히 팽이치기를 하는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에요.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팽이치다가 중간에 나갔다가 들어올 때는 꼴찌로 들어와야 되거든. 꼴찌 하는 게 싫어가지고 참을 수 있는 데까지 참는 거야. 그래서 괄약근에 힘을 주고 <laughs> 어떻게 하든지 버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괄약근의 한계가 느껴졌어. 그냥 팽이고 뭐고 걸음만 날 살려라고 막 다다다 도망가는데 그때는 집집마다 워낙 가난한 동네라 화장실이 없고 공중변소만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는데 소변에 십 원, 대변에 이십 원을 내야 돼. 팽이치는 애가 돈이 어디 있어. 그냥 그리고 뭐 돈이고 뭐고 눈이 뒤집어져 갖고 막 다다다다다다 들어갔는데 그 지키는 아저씨가 화가 나가지고 이놈의 새끼 어디 그냥 들어가고 이제 저는 바지를 내렸는데 갑자기 문이 확 열리면서 꽉 하는 거예요. 저는 화장실 무너진 줄 알고 엄마야 하면서 퐁당 빠져버렸어요.
어머.
<laughs> 이 이야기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아이고.
요새 애들은. 옛날에 화장실. <laughs> 근데 다행히 제가 손을 딱 벌려갖고 탁 걸렸어. 아, 그래갖고 이 이제 허벅지까지 그 오물이 찬 거예요. 근데 막 필사적으로 나오는데 이 찰져갖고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나 끔찍한 상황인데.
막 울면서 나왔는데 나와서 오니까 이 완전히 총천연 칼라색이에요. 아, 밑에는 진하고 밑에는 이제 노라고.
아, 냄새.
<laughs> 종이도 붙어있죠.
<laughs>
구더기로 붙어있죠. 엉엉 울면서 죽을 뻔하니까 밖으로 나왔는데 애들이 저 울음소리를 보고 딱 보니까 뭐 가관이잖아요. 동천이는 빠졌대, 똥똥아는 빠졌대, 소리를, 노래를 갑자기 합창을 작사 작곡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 때문에 동네 아줌마들이 뭔 소린가 나와보니까 제가 똥을 범벅을 하고 이제 돌아, 걸어가고 있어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그랬더니 저희 아버님이 멀리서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저 말썽 피우는 것 때문에 얼마나 속이 상해요. 그러니까는 또 저를 향해서 막 뛰어오는데 제가요, 눈을 찔끔 감았어요. 아, 화장실에 빠져서 아버지에게 맞아 죽다. 가장 비참한 죽음이겠구나. 이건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가 되면은. 그래서 이제는 오늘은 맞아 죽는구나 하고 눈을 찔끔 감았는데 웬걸이요. 아버지가 뛰어오자마자 저를 덥석 끌어안는 거예요. 끌어안으시면서 엉엉 우시면서 동천아, 살아있어서 고맙다. 내 아들아, 살아있어서 고맙다. 한마디만 하시고 그러면서 오물을 다 손으로 긁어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줌마들한테 혼내면서 물 떠오라고 물을 다 씻어주시면서 어머니, 아버지께서 옷을 벗어서 널린 걸 다 닦아주시고 업고 집으로 들어가시면서 내 아들아, 살아있어서 고맙다. 살아있어서 고맙다. 제가요, 그 순간에 너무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 무서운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가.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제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고 쓸모없다고 생각할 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 옛날 이야기가 떠오르게 해주셨어요. 너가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너를 위해서 내가 대가를 치르고 너의 오물을 씻어주고 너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니까 너는 내게 소중하단다. 살아만 있어라. 너 얼마든지 위대하게 내가 만들어줄 테니까. 주께서 나를 위해서 대가를 치러주시고 대신 더럽힘을 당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죠.
여러분, 위대함, 그것은 대가를 치르는 사랑 속에서 생겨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진정한 성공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은 동질화의 폭이 큰 사람이에요. 변화의 가능성을 무한히 인정하는 사랑이에요. 대가를 치르는 희생이 있을 때만 여러분 인생은 위대한 아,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생 역전, 아, change up 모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